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 공부를 하고 싶게 만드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잘 먹히면은 아침에 깼을 때 영어 공부하고 싶어가지고 눈이 확 떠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이 방법은 그래도 영어를 공부하겠다는 마음, 그 의욕이 어느 정도는 있는 분이어야 돼요. 영어 공부하려는 의욕이 아예 없어가지고 그냥 평소에 영어 공부를 아예 안 한다, 그리고 할 생각도 거의 안 한다, 이런 분들한테는 효과가 없고요. 가끔 이렇게 공부를 하는 분들, 그런데 이렇게 매일 습관화할 수 있는 그 선을 넘어가지는 못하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선을 넘지 못하는 이 의욕을 키워주는 그런 방법인데요. 뭐냐면은 우리가 이 영어 공부하고 싶은 마음, 어느 정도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게 더 커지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새벽에도 할 수 있고 오전, 오후, 저녁 언제든지 내가 마음 먹으면은 할 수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굳이 지금 할 필요 없다는 생각으로 갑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하자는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이 의욕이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그냥 결국 또 안 하는 상태로 하루를 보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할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아무 때도 안 하는 그런 상태로 그냥 하루하루 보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 시간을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외 시간에는 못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더 하고 싶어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하고 싶어집니다. 이 시간대는 각자 정하시기 나름인데 그냥 각자 생각했을 때 내가 이 시기에 그래도 시간을 정해서 공부하면은 제일 공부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렇게 생각하는 시간대를 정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예를 들어서 아침 6시 이전으로 할게요. 아침 6시 이전에 그때만 한다, 이렇게 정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은 얼마나 할지도 정하시면 좋아요. 이거는 내가 실제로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적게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은 이래야 내가 이 공부 시간이 끝났을 때 아, 좀 더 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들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 6시 이전에 딱 30분만 한다, 이렇게 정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내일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가 이 시간에 공부를 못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시간을 지나서 뭐 오전, 오후, 저녁, 밤에는 제가 조금이라도 영어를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도 그거를 그냥 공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정한 시간대 이외에는 제가 어느 정도 이렇게 그래도 공부하는 마음이 생기거나 공부하려고 뭐 이렇게 책을 보려고 해도 그걸 그냥 억누르는 거예요. 일부러. 그럼 이렇게 조금이라도 있는 의욕을 제가 억지로 억누르면은 이렇게 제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됐을 때 이게 평소보다 오히려 더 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방법이 잘 작동을 할 때죠. 이게 잘 작동하게 되면은 아, 이 시간에는 내가 공부를 할 수 없구나, 그리고 이 시간대에만 내가 공부를 할 수 있구나, 이거를 점점 의식하게 되고 내가 공부하기로 한 시간대 말고 그 이외의 시간대에 내가 영어 공부하겠다는 마음이 조금 들어도 그걸 일부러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은 내가 영어를 공부하기로 정해둔 시간, 그 새벽 시간이 되면은 이 의욕이 이렇게 커집니다. 그러면은 새벽에 이른 시간에 잠깐 깼을 때 예전 같으면은 그냥 아, 좀 더 자자, 어차피 나중에 공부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바로 좀 더 잠들 거를 이제 아, 지금 아니면은 공부할 시간이 없다, 이 생각이 머릿속에 팍 들면서 바로 의욕이 확 커지고 그래서 눈이 번쩍 떠지면서 바로 세수하고 공부하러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단순한 건데 이 방법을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이게 잘 적용되시는 분은 아마 적어도 두세 달 동안은 매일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럼 이제 그때 시간을 조금씩 늘리든지 아니면은 뭐 하루에 두 번 하는 것도 스스로에게 허용하든지 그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으로 효과를 보시는 분이 계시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